곽수종이 꿈꾸는 정의롭고 원칙이 살아있는 대한민국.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돌려보고 비틀어보는 오늘의 이슈. 이종훈의 뉴스 측면승부.
뉴스를 곱게 안 보는 시사계의 측면승부사시죠. 이종훈 박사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떤 이슈를 들고 오셨을까 궁금합니다.
아들같이 생각.
아, 아들같이 생각했다. 박찬주 대장의 여단장급 사모님 말씀이시군요.
음, 맞습니다.
예.
오늘 오전 열 시에 이 소환조사에 들어갔죠.
예. 예.
이 제이 작전사령관의 부인 전모 씨이신데 참고인 자격입니다. 일단.
뭐 이름 다 나왔지 않습니까?
네.
전성자, 숙자 씨.
네.
예.
취재진이 혐의를 인정하느냐라고 질문을 했더니 뭐 제가 잘못했다.
네. 음.
아들같이 생각하고 했지만 그들에게 상처가 됐다면 그 형제나 부모께 죄송하다.
네.
왜 당사자는 <laughs> 뺐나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 형제나 부모님께 죄송하다. 아, 당사자는 빠져있고, 어, 뭐 경황이 없었겠죠. 당황스럽겠죠.
네, 뭐 그렇게 이해를 해야죠.
아마 이렇게 카메라를 많이 받아본 적이 없었을걸요.
네.
평생에.
그렇겠죠? 당연히.
예.
네.
그 다음에 이어진 질문이 또 있었다면서요.
네. 썩은 도마도나 전을 공관병에게 던졌느냐?
예.
이렇게 물으니까 그런 적 없다.
음.
이렇게 답변을 했다 그래요.
네.
이게 국방부가 지난 팔월 사일 날 그 발표한 조사 결과하고 좀 차이가 있는 얘기죠.
네.
네. 뭐 약간 논란이 이 서로 이제 진술이 엇갈리곤 있으나 뭐 전 집어 던지기라든가 뭐 사령관 아들 옷빨래 이런 부분은 다수의 병사가 사실이라고 언급해서 사실로 판단 내렸다.
예. 예. 예.
이게 이 국방부의 설명이었거든요.
예.
그거 말고도 뭐 굉장히 많았죠.
예.
네. 양측의 진술이 일치해서 사실로 확인된 부분만 하더라도 꽤 충격적입니다. 예를 들어 뭐 손목시계 타입의 호출벨 착용시킨 거, 칼 휘두르지는 않았지만 도마를 세 개 내려친 사실.
음. 네. 네.
가장 또 저는 이게 참 가슴 아팠던 게 바로 이 부분인데요.
예.
뜨거운 떡국에 떡을 손으로 떼어내라고 시킨 거. 야, 이건 거의 가혹행위 수준 아닙니까? 고문할 때도 이런 식으로 안 할 것 같은데. 예, 그런 것들이 있었죠.
그 이종훈 박사께서도 군을 다녀오셨지 않습니까?
네.
공관병은 아무나 갑니까?
아무나 못 가죠?
누가 갑니까?
꿀보직이죠, 꿀보직. 좀 있는 집 자식들이 간다고 흔히들 얘기를 하죠, 군대에서.
있는 집 자식들한테 이렇게 썩은 도마도 집어던지고 호출기 차게 하고 떡국떡 손으로 떼게 하고 이거 제정신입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딱 걸린 거죠.
어, 아니, 근데 어떤,
그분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요즘 같은 또 이 세상에.
참 이제 대장 하늘의 별 네 개도 이 짝대기 한 두 개, 세 개, 그 흔히 군대에서 하는 말로 짝대기 한두 개에 그냥 쩔쩔맬 시대가 왔군요.
네. 아니 뭐 쩔쩔매는 것까지 바라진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뭐 통상적인 수준에서의 지휘관으로서의 뭐 요구라든가 또 그 사모의 어느 정도의 요구에 대해서는 다 이 저 사병들이 알아서 사실은 모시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음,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좀 그 수준을 너무 좀 과하게 넘어서다 보니 이 당사자들, 공관병 당사자들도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이고 또 뭐 휴가나 외출 나가면 또 밖에 가서 또 하소연하지 않았겠어요?
넘어섰다. 음, 그렇죠.
그 가족들이 듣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사달이 난 거죠.
근데 우리 군이 어쩌다가 이렇게 되는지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사실.
저는 군이 한참 좋아지다가요.
예.
이 이명박, 박근혜 이 두 정권을 지나, 지나면서 예, 비리도 더 심해지고 부패도 더 심해지고 악화와 양화를 확 구축한 그런 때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참. 저는 정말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군을 감싸고 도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 이해가 안 되는 게, 어, 사성 장군이 될 때까지 그분들도 나름대로 인품과 다 덕성이 있으실 건데, 공관병들을 이렇게 대접을 하고 다스렸는데도 사성 장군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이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바로 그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했다라고 지금 표현을 드리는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 참군인들이 승진을 하고 영전을 하고 대장에 올라가고 덕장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지난 정부 시절에는 그렇지 못했던 것이 이번에 여실히 사실은 드러난 거죠.
그러니까요. 예. 네. 예. 예.
예.
진짜 아들 뒷수발 들게 했습니까? 속옷도 빨고 하고. 그래도 아들같이 생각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요. 자기 아들처럼 생각했다면 어, 본인의 진짜 아들 뒷수발을 이 저 장병들한테 시켰겠느냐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아들은 군대를 갔네요.
예, 공군에서 지금 병사로 근무 중인 아들이 있는데 휴가 나올 때 이제 전용 차를 보내는 겁니다.
오, 예. 음, 예.
운전 부사관이 운전을 해서 부사관 이 운전 부사관 입장에서는 자기보다 계급도 낮은 예, 그 저 대장님의 아들을 모시고 온, 거, 온 거죠.
예. 자제분을 모시고 왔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이 전모 씨, 예, 이분 지시로 공관병이 또 끼니 때마다 그 아들 밥상 차려주고 속옷 빨래까지 해주고 또 그 아들이 공관으로 친구들 초대하면 바베큐 파티할 수 있도록 준비해주고 뒤치다꺼리 다 하고 심지어 그 다음날 아침날, 어, 그 다음날 아침 해장까지 이제 준비해주고 또 둘째 아들은 또 유학을 갔대요.
예. 네. 예.
그 둘째 아들이 오면 바베큐 파티를 또 이렇게 열었답니다.
예.
그날은 뭐 완전 아침부터 저녁 때 파티 거의 이제 끝날 때까지 식사도 못하고 하루 종일 그 뒷수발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한 공관병 출신이 이번에 이렇게 고백을 했죠.
음.
비슷한 또래의 사병이던 박사령관의 아들이 휴가를 나와서 관사에 왔을 때 몸종처럼 시중을 든 순간이 가장 견디기 힘들었다.
음.
게다가 막 혹시 자기는 상병인데 그 사령관 아들은 뭐 일병, 이병 계급장 달고 와가지고 그러면 얼마나 열받겠어요.
그, 뭐 그런 내용들은 워낙 지금 뭐 많은 언론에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 떼고, 앞으로 박 대장 부인은 어떻게 처리되는 겁니까?
네. 예, 이번에 이제 이 폭로를 주도한 이제 군인권센터가 일단 고발을 했습니다.
예.
아홉 가지 혐의로 이제 군 검찰단에 고발을 주고 이제 이 부부를 다 고발을 했는데 이 부인은 이제 민간인이라는 거죠.
음. 예. 예.
뭐 대장께서는 여단장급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단장급으로 보진 않는 거죠.
그렇죠. 예. 예.
<laughs> 군에서도.
예.
예, 그래서 민간인에 대해서는 군이 어떻게 보면 관할이 없잖아요. 관할권이.
예.
그래서 오늘 참고인 조사를 하고 필요하면 민간검찰로 넘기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이고, 참.
그런데 뭐 이건 뭐 필요하면 이런 판단이 필요 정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예.
네.
어쨌든 막 조용히 좀 해결하는 부분도 있, 어, 있어야 된다 생각이 들고요. 군 사기가 너무 떨어질까 걱정도 되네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사평론가 이종훈 박사였습니다.
청취자가 묻고 곽 박사가 전한다. 방송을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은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샵 공구사오 번, 우물정 공구사오 번으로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곽 박사가 꼼꼼하게 읽고 인터뷰에서 대신 질문해드립니다. 오늘 들으신 인터뷰 방송은 YTN 라디오 곽수종의 뉴스 정면승부 홈페이지나 팟캐스트, 팟빵을 통해 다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삼사구육 번님, 박찬주 아들 좀 보내주시면 저도 아들같이 대해주고 싶네요 하셨습니다. 아유, 그러다가 검찰한테 저 조사받습니다. 자, 문화재청이 조선왕조실록과 훈민정음 해례본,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 지정서 원본을 잃어버렸다고 지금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죠. 십 년 동안 쉬쉬했답니다. 왜 이럴까요? 이것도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다 이렇게 말하면 또 할 말이 없어지겠네요. 저희 뉴스정면 승부 제작진이 문화재청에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만 방금 공식 입장만을 전달해봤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과 훈민정음 해례본의 현재 등재 인증서는 등재 당시 발급된 인증서가 아닌 이천칠 년에 분실을 이유로 재발급된 인증서라고 사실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세계유산 일곱 건의 경우 석굴암, 불국사, 해인사, 장경판전, 종묘, 창덕궁, 화성, 경주 역사지구, 고창화순, 강화 고인돌 유적 역시 이천칠 년 재발급된 인증서임이 확인되었고요. 일곱 건에 해당하는 등재 당시 인증서 원본 소재가 미확인되어 파악 중에 있다라고 역시 전달받았습니다. 유네스코 지정서 원본 분실을 직접 확인하신 문화재 제자리 찾기 혜문 대표 전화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한번 나와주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조선왕조실록과 훈민정음 해례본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 지정서 원본이 한마디로 다 없어졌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렇습니다.
어떤 과정에서 확인하게 되셨습니까?
예, 저희가 문화재 제자리 찾기 이천육 년 도쿄대로부터 조선왕조실록을 직접 반환받았던 적이 있는데요.
네.
예, 지난 저희 그 조선왕조실록부터 이번에 돌아온 문정왕후 어보 반환까지 지난 십 년 동안 문화재 제자리 찾기의 활동, 반환받은 문화재에 대한 자료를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서요.
네.
조선왕조실록 반환 십 주년을 맞아서 저희가 그 조선왕조실록에 관한 일체 자료를 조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유네스코 지정서, 부산에 있는 국가기록보존소에 있는 그 원본을 확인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천칠 년 구월에 발급받았다라는 걸 보고 그 사실관계를 확인하게 됐습니다.
예.
조선왕조실록은 구십칠 년도에 지정되었는데 왜 이천칠 년에 지정서에 발급받았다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한 결과 조선왕조실록과 훈민정음이 분실을 사유로 재발급받았다는 것이 이번에 확인된 겁니다.
예. 그렇군요. 야. 이 지정서 원본 분실 경위는 파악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 문화재청 이야기로는 구십칠 년도에 발급받은 뒤에 구십팔 년도에 서울에서 대전으로 이, 문화재청이 이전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분실된 거 아닌가라고 추정하고 있을 뿐 정확한 분실에 대한 경위는 지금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니, 뭐 블랙리스트도 열심히 하면서 뭐 이런 거는 이거는 리스트에 없어서 그냥 잊어버려도 된다고 생각들 하셨나요? 참 답답한 일이네.
글쎄요, 좀 이해, 이해가 되지 않는 건데요.
예.
유네스코 기록, 세계 기록문화유산이라는 것이 그동안 세계적으로 귀중한 문화재를 잘 보존해왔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것이 후대에 아주 오래도록 잘 보관된다는, 되기 위해서, 어, 그거를 기록문화유산으로 지정하는 건데요. 그 기록을 잘 보관해서, 어, 받은 지정서를 그, 그 관리부주의로 분실했다는 건 좀 약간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니까요. 그 담당자는 뭐 아직도 안, 안, 저 뭐 계십니까? 아니면은 어디 퇴직을 하셨습니까? 그 당시에.
문화재청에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로는 저희도 확인해봤습니다만 그 뒤에 지금은 문화재청을 그만두시고, 어, 다른 곳으로 갔다고 해가지고 그 관련 당시 담당자를 좀 조사해서 예, 그 분실 경위가 어떻게 발생한 것인지 문화재청이 이제 추가적인 예, 해명을 하겠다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원본이 어떤 가치가 있습니까? 뭐, 근데 뭐, 왜 이게 사라진, 사라진 겁니까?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이 그 조선왕조실록과 훈민정음은 우리나라의 그 소중한 기록문화유산 중에 가장 최초로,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가장 최초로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으로 등재됐던 것이거든요.
네.
그런 것을 분실했다는 것이 일차적으로 납득할 수 없고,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취지에 비추어서 볼 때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 기록됐다는 그 기록물로서의 가치, 그 원본 지정서라는 것이 유네스코 기록문화유산으로의 기록물로서의 가치를 보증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록물인데 이거를 간과하고 관리부에 부주의했다는 건 좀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입니다.
예. 네. 예.
어, 이게 보통 이런 문서들이 어떻게 보관되고 관리되고 있어야 되는 겁니까?
그래서 이것은 이제 뭐 그 조선왕조실록과 동일하게 그 문화재의 세계적인 가치를 그 인증한 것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보관되어야 되는데, 지금 문화재청이 오늘 그 관련 사건 보도를 통해서 인터뷰한 것을 보면 그 구십칠 년도 당시 캐비넷에 단순히 보관했다가 이전 과정에서 잊어버린 것 같다, 분실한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네. 예.
그는 좀 문화재청 자체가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 인증서에 대한 기록물로서의 그 소중함, 중요성을 좀 무시하고 간과하고 부주의했던 거 아닌가 하는 비판은 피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게 한탄식이 나오는 게요. 이 대한민국이 역사 교육도 지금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라는 생각도 있는데 역사는 혼이지 않습니까? 한 민족의. 그 역사 기록, 그 역사 기록을 세계가 인정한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를 해놓고 그 원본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소위 말해서 정신줄 놓고 다닌다는 말하고 똑같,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좀 뭐, 그, 세계적인 사실은 좀 망신일 수 있죠. 유네스코의 기록물 그 인증서를 그 분실했기 때문에 재발급을 신청했다는 것 자체가 좀 망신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것만, 이 두 건뿐만이 아니고 여러 건이 지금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네요, 개연성은.
아, 아마 근데 그러나 제가 볼 때 문화재청이 구십칠 년도에서 구십팔 년 사이에 분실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그 뒤에 대전청사로 이전한 다이, 뒤에 뭐 최근에 들어까지 이게 분실되었다고까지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 그 당시에 문화재청이 문화재관리국일 때와 현재 문화재청으로 승격됐을 때는 조금 에, 그 여러 가지 면에 대해서 발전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 뒤에 이십, 이천 년대 이후에 들어와서 그 추가적으로 어, 인증서와 같은 주요 기록물이 분실되었을 것까지는 생각하고 싶지 않고요.
예.
아마 문화재청이 그 뒤에 이천 년대 이후에는 잘 관리했을 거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예, 얼마 되지 않던 예산도, 어, 조대로 예산을 늘려서 배정을 받기 시작을 하고 했으면 한류뿐만 아니라 우리의 유산, 세계사를, 세계사 속의 대한민국 한국사를 제대로 알려도 시원찮다라고 생각되는 판에 자기가 세계에서 인정해준 여러 가지 그 인증서를 갖다가 그냥 흘리고 돌아다녔다는 것은 이거는 뭐 도대체 어떻게 <laughs> 이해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제가 좀 지적하고 싶은 것은 만약에 그 분실 사실을 이천칠 년 이전에 알았다면 그 당시에 관련자들을 조사하고 원본을 찾으려는 노력을 충실하게 경주했어야 되는데 그 뒤에 재발급 받아놓고도 쉬쉬하고 분실 사실을 은폐하고 그 원본을 찾으려는 노력을 지금까지 좀 게을리했다는 것, 그 점은 좀 어, 비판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문화재청 그 유네스코 기록물 의 인증서가 가지고 있는 기록물적인 중요성을 인지하고 관련자들을 조사하고 원본을 찾는 노력을 좀 적극적으로 경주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원본 찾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마 저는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에 그, 그 인증서 원본을 관리했던 사람들 지금도 아마 생존해 계실 거고요.
네.
쉽게 문화재청에서 그분들의 그 거취 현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조사하고 관련자들에게 정황을 물어보면 아마 저는 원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원본을 개인이 뭐 사유를 위해서 만약에 가져갔다, 뭐 보관했다 이러면은 이거는 상당히 법적인, 형사법적인, 예.
그 중대한 범죄죠. 예, 예. 그 중대한 범죄이기 때문에 반드시 처벌해야 되고, 이것과 관련해서 문화재청 그 유네스코 기록물의 인증서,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 인증서 분실 사실에 대해서도 어, 본인들의 에, 과오에 대해서 진지하게 에, 반성하고 대국민적으로 사과해야 되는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인증서나 지정서를 받으면 그것을 액자에다가 이렇게 딱 그 뭐라 그럴까요? 어, 뭐라 그럽니까? 보통 우리가 그,
그래, 그래서 중요하게 분류해서 전시하거나 잘 보관해야 되는 것이 맞겠죠.
그렇죠. 예.
예.
우리나라 뭐 박물관이 작기나 합니까? 엄청나게 큰 박물관들이 많은데.
그러게요. 저도 사실은 사, 상식적으로 잘 이해되지 않고요. 이번 사건으로 볼 때 그 문화재청이 그 유네스코 어, 기록유산과 관련된 원본을 분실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책임을 좀 통감하는 측면에서 유네스코 기록물과 관련된 인증서는 어, 그 문화재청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진지하게 반성하고 문화재청이 보관할 것이 아니라 국가기록원으로 이관해서 더 이상의 이런 분실이 일어나지 않도록 인증서만큼은 국가기록원으로 전부 이전해서 보관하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두 가지 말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네요. 나라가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많다는 이야기하고 나라가 지금 뭔가 나사가 풀려가지고 쪼여야 될 부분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혜문 문화재 제자리찾기 대표님이었습니다. 삼 부로 돌아오겠습니다.